엠카 라인업 몸으로 말해요.
김유라. 김유라. 뭐야?
이수근 선배님?
몸박자.
그 부족 부족 있잖아.
자기 하고 싶은 거 하지. 야, 하고 싶은 거 하지 말고 제대로 해봐.
야, 포인트.
승현! 선배 선배님의 날라리.
내가 맞춰. 날라리예요, 지금.
네? 그냥 웃기려고 지금.
안 되겠어.
I'll take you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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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er.
아주 그냥 욕심을 그냥.
이게. 허허.
Bring the boys out.
아! 소녀시대 선배님. 형준! 어, 더보이즈 선배님의 디디디.
어, 뭐야?
오, 어, 아니야? 뭐야, 디디디 이거지. 오. 뭐야?
정답! 목대.
옷!
셔츠!
어, 되게 잘 설명하고 있어.
빨래?
정답! 베리베리 선배님의 택! 택! 택!
아! 승현!
심청전.
엑스원의 플래시! 이제 저런 플래시가 필요한 거죠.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이게 리프트가 다 내려갔는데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
이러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올라올 때
저는 약간 포즈가 다리를 쭉 펴고 있는 포즈여서 약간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네. 그러니 그래서 약간 어떻게 했으면
그렇죠.
이러고 있다가 그렇죠. 아무렇지 않죠.
그렇죠.
어, 너무 자연스럽게 나와가지고.
하면서도
이야.
아무렇지 않은 척 하시네 다들.
역시 우리 팀의 비주얼.
아, 이거 비하인드 있어요.
어떤 비하인드가 있어요 또?
제가 사실 이거 엄청 틀렸잖아요, 아시죠? 제스처가 원래는 목을 돌려서 이렇게 보여주는 제스처예요. 옷이 오늘 너무 붙어 있더라고요.
네.
몸이랑.
어, 옷이 붙어있어서 자주 틀린 거예요.
붙지 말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보자, 너는 조금만 있다가 붙자.
네. 조금만, 조금만 있다가 떨어지라고 얘기를 했으면 됐잖아요.
아, 옷한테 말을 안 해봤네. 말 안
어?
야. 어.
티가 잘 안 나오는구나.
사실 요한이가 이때
화났어요. 화났어요.
아, 이 친구는 오늘 무대할 때 화가 굉장히 많이 나있던데.
굉장히 자기소개.
왜 이렇게 성질을 내요?
비데, 불꽃 비데를 해봤다고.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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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디님이 주문 있었어요. 하늘을 봐달라고.
아, 저는 봤습니다.
야, 이거 안 본 사람 누구야?
아, 일단 넌 아니야.
야, 안 본 사람 누구야?
난 아니야. 난 확실히 봤어.
야, 맞다.
다 봤네.
우석이 형 빼고 다 봤네.
나 봤어.
여기 누구야?
누구야?
이거 누구야?
그 누구야?
형 빼고 다 봤네.
저거 요한이네.
요한이 형 빼고 다 봤네.
요한 빼고 다 봤네.
돌려 돌려주세요 한 번만.
오, 안 났어요.
이때 봤어요?
다 봤네.
야야야, 얘 다 이러고 있는데 혼자.
이상해 누구야? 누구야? 형준이지.
저분은 누구셔?
이분 왜 불려?
누구야? 아, 형준이 형이야.
누구야? 좀 흥분했네요 좀.
준호 같은데?
누구야? 아니에요.
준성이 누구야?
아, 경비야?
아, 열정 열정.
아.
그리고 저희가 의상이
아, 이거 뭐예요? 아, 진짜.
이거 이거 뭐예요?
선생님. 이게 너무 노리셨네.
아, 이거 뭐예요, 이거?
사실 요한이가 저희랑 열심히 하다가 잠깐 부상이 있었잖아요.
네.
티가 진짜 많이 안 나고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잘했어요. 열 명에서 했잖아요. 저 옆에서 보고 있는데 옆에서 보는데 와, 엑스원이구나.
뭐였어요?
아, 진짜.
엑스원 사랑해요. 엠카 사랑해요.
얼굴을 가려가지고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이렇게 눈을 가리는 게 아니라
후보를 세 명을
우리가 후보를 세 명을 뽑아봅시다.
그죠?
추천을 한번 해보면 저는 은상이가. 아, 입술을 깨무시겠다.
아주 단순한 종표를. 어. 종표가 저한테 이걸 알려줬거든요. 이빨을 아주 그냥 플래시 이렇게 하라고.
물어 뜯어버리겠어.
막내의 플래시. 저는 꼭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플래시.
지금까지
어, 유력한데? 지금 굉장히
잠시 후 엑스원의 플래시 무대에서 엔딩 요정을 확인해보세요.